근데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
비 오면 비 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원래 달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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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이렇게 두 개 달리나?
아, 그, 그거, 그렇게, 그렇게 달리는 것도 많습니다.
어, 되게 신기하. 난 어, 그, 나
마디가 있잖아요.
그게 마디예요.
이런 거를 처음 봐요. 이런,
그게 절, 절간을 그렇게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해야 두 근에서 세 근 기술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절간을 잡는 게 기술입니다.
이래 안 닮으면 안 한다잖아요.
우와,
그렇게 안 닮으면 하우스 못 들어요.
그
힘들게.
이렇게 왜, 아, 아까 그 얘기가 이
두 개 겹쳐야 한다는 얘기는.
내가 아까 그랬잖아.
얘기야?
비료를 정확한 시기에 넣는 게, 그래서 온도계 넣고 날마다 한 바퀴씩 돌리는 이유가 그래요.
이, 이 사이 이렇게 나온다고? 난 진짜 처음 본다, 진짜.
똑같이 거기, 거기서 거기잖아요. 절간이.
이게 그, 이 촉치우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물로, 물에, 따뜻한 물에
네.
음.
몸 온도랑 비슷한
네.
네네네.
온도로 맞춰서 이틀간 담궈.
네네.
그리고 꼭 짜서 물수건으로 하나, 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두 개 덮고 전기장판이나 방에 온돌방이나 이렇게 놔두면 촉이 트는 거예요.
네네. 음. 음.
그 따뜻해야 돼.
음.
따뜻하지 않으면 촉이 안 터.
음.
음.
굳이 발아기 이런 걸로 안 하시고.
바닥이 뭐 헐려면은 그 돈 줘야 되는데
그치, 그치.
음.
그걸 왜 그렇게 해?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고, 네.
이렇게 해서 덮어. 이렇게 전기장판 하고 이렇게나 가지고 이틀에서 삼 일.
이 전기장판.
방이 뜨시오면 전기장판 필요 없어요, 이제.
네.
아, 방이 따뜻하면 굳이
음.
예, 전기장판
전기장판 또 필요 없고.
이거 어저께 보일러가 나갔어, 여기.
필요 없어요. 전기가 지금
음.
그래서 그 기름 나는
기름 보려고 기름이 나가갖고 지금 전기장판 없어, 지금 바로 아침에.
이렇게 하면은 촉이 다 나요?
이렇게 딱 놓으면은 이렇게 놔두면은 촉이 나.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한두 시간 방에다 말려. 지금 뭐 어떤 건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하려고 그러다 내일 하는 거예요.
음.
어, 이거 파란색으로 생겼네. 씨.
아, 이게 소독을 해가지고 코팅한 거야.
코팅? 아, 음. 이게 그 품종은 뭐예요?
여기 있네, 품종. 방칼탄 청장.
이것만 쓰세요?
아니, 돌격탄.
돌격탄.
음,
자, 청 나오는 거. 청 나오잖아.
음, 이 총 나온 거야.
청 나오잖아, 이거.
어, 나왔다, 나왔다.
이게 나, 아까도 청 나온 건데 왜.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나오면 내일 이제, 이게 너무 길게 나오면 파종할 때 부러져.
어,
아.
그러니까 이거 아직 촉이 덜 나왔어. 이제 나오기 시작하잖아.
아, 이건 아까 전하고는
음,
음,
다르네.
음,
이건 칼탄 박사. 음, 이건 청양이야, 청양.
음, 어.
청양. 이건 이제 청 나오잖아, 이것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촉이.
네네.
음.
음.
이게 사실 모르시는 분들은 청양이라고 하면 충청도 청양에 사는 줄 아는데,
아, 청양고추.
<laughs> 아니야, 청양고추는 청송하고, 청송하고
음. 청양고추 하면 청송하고 영양이잖아요.
아, 그래요?
영양에서 온 건데, 거기 분명히 청양군이야.
예. 네.
뺏겼어. 할, 할 말도 없이.
음.
우리 군 이름으로 했는데 왜 네가 그러냐. 개발은 모른다, 우리는.
그니까요. 음.
그러니까.
다섯 시간밖에 일 못해.
음.
저녁에 세 시면 끝나야 되거든. 지금 이 시간 한 시간 오면은
아니, 세 시에 끝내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예요?
해가 지잖아.
아, 해가 지니까.
그리고 온도가 내려간다고 세 시만 되면.
음.
온도가 내려가면 이게 <clears throat> 냉해를 입어.
아.
냉해를 입으면 수량이 작아져, 냉해 입으면.
음. 사장님, 전기선이라는 게 <clears throat> 여기 바닥에 있는 파란 선들
그거 일선. 그거 위에 거 파란 선도.
위에 있는, 아, 아, 이것까지.
열선이야, 열선. 온도가 이십이 도가 넘어가야 되니까.
아, 이십이 도.
다음 야간 온도가 십팔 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 입어.
음, 아, 야간 온도가 십팔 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를 입는다.
그리고 이십오 도 넘으면은 창문을 열어줘야 돼.
음, 아, 이십오 도 넘어가면 또 창문을 열어주고.
열어줘서 이십오 도 정도 맞춰주고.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삼십 도가 되면 얘네들이 자, 식물도. 그러니까 일을 안 한단 말이야.
음, 음,
자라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음.
그래서 온도를 맞춰주는 거야. 온도가 올라가면 쑥쑥 자라.
그럼 사장님, 그, 키를 작게 키우시는 사장님만의 그 노하우라던가,
칼슘제로. 구십 일 모종을 해, 구십 일 뭐.
음, 뭐, 아, 육묘 자체를.
예, 그러니까 딴 사람은 칠십 일, 뭐 육십오 일, 뭐 파는 애들은 뭐 육십오 일 비료 줘가지고 나오는데 나는 일부러 눌러, 못 자라게.
음, 어,
어려서부터 눌러 놓으면은 키가 안 큰다고.
네네. 음,
키가 안 크니까 일하기도 좋고, 그리고 음. 밑에서부터 이제 순이, 결순이 밑에서부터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방아다리 세 개 나오는 거에 음. 아래서 나오니까 중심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좀 많이 달리니까 키가 안 크지, 일부러 눌린다고.
음,
그래서 요만큼 시장에 절간이
음, 약하게 억제를 시키면서 빵빵하게 절간, 예.
억적하게. 그래가지고 튼튼하고 배가 원래가 뿌리가 넓고 튼튼하니까 달려도 병에 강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부러 키를 작게 키우는다고. 일부러. 딴 사람은 구십 일 모종을 못해. 키 때문에.
음,
그 구십 일 모종하는 사람은 전국에 몇 명 안 돼. 내가 최초고.
음,
그래서 그게 기술이야. 노하우.
음,
영양제 값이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요소를 영 점 이 퍼센트 준다고.
음,
그리고 칼슘 주고. 적게 주느냐가 중요한 거지.
음,
적기에 그거를 칼슘제를 너무 많이 주면은 죽어. 그 칼슘 과다로.
음.
그리고 그 적기에 얼마만큼 수량을 주느냐. 그 말로는 못 해주지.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온도 관리, 그리고 영양 관리.
온도 관리하고 이제 환기창 관리하고.
음,
난 하루에 한 일곱, 여덟 번 나와. 밤, 밤에도 나오고, 예찰.
음,
그래서 온도를, 적정 온도가 안 넘으면은 뭐 맞춰주고 나가고 맞춰주고 가고.
음.